야, 조영욱, 너 아까 뭐 하는 짓이야?
응? 뭐가?
아까 마트에서 고기 살 때 왜 굳이 여자 옆에 가서 고기를 집어?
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, 여자라니.
네가 정육 코너에서 고기 살 때 옆에 여자 있었다니까? 내가 다 봤는데 오리발 내밀 거야?
그랬어? 난 누구 있는지도 몰랐는데.
아, 진짜 넌 어떡해. 마누라랑 같이 와도 마트에서 바람을 피냐.
바람이라니. 네 말대로 옆에 누가 있었는지 몰라도 난 얼굴도 기억 안 나.
내가 그런 거 신경 쓰이니까 분명히 조심하라고 했지.
내가 그 사람을 본 것도 아니고 네가 계속 못 본 걸 봤다고 하니까 그러지.
그러니까 내가 얘기하잖아. 그런 게 감정 교류라고. 보이든 안 보이든 간에 내재되어 있는 이런 감정들이 표출돼서 너도 무의식적으로 그 여자 옆에 간 거라니까?
아니 네가 삼겹살 하나 사오라고 해서 그냥 삼겹살만 집어온 건데 그게 무슨 감정교류야.
당신 이런 적이 한두 번이야? 나 이런 거 민감하다고 몇 번이나 주의를 줬잖아. 만약에 거기 여자가 먼저 고기 고르고 있으면 잠깐 다른 데 갔다가 와서 다시 사면 되는데 왜 굳이 그 여자 옆을 비집고 들어가서 둘이 정서적 교류를 하고 오냐고.
정서적 교류 아니라니까.
이거 봐. 얘기하면 자꾸 아니래. 아닌 거 아니고 맞는데 자기가 잘못한 걸 끝까지 인정을 안 하고 싶은 거야?
잘못 한 게 있어야 인정을 하지.
헐, 이제 거짓말까지? 내가 내 눈으로 다 봤는데도 지금 거짓말하는 거야?
지영아, 제발 좀 그만해. 옆에 여자가 있었다 한들 난 몰랐다니까.
참 편리하네. 모르면 끝이야? 바람피고 몰랐다고 하면 다 끝이냐고.
그래 그래, 내가 잘못했다. 내가 잘못했어.
마트 가면 뻔히 여자들 많은 거 알면서 고기를 사고 싶으면 그 여자 지나가고 사면 되는 거지. 왜 이렇게 나를 자극해?
자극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그 사람이 누군지도 몰랐다니까.
제발 논점 좀 파악하고 말을 씹으려. 당신이 누군지 알든 모르든 불특정 다수의 여자에게 관심을 보이는 게 문제라니까?
알았어 알았어. 이젠 어딜 가더라도 여자는 근처에도 안 갈게. 됐지?
그럼 지금까진 여자 근처에만 졸졸 쫓아다녔던 거야?
아니 그런 말이 아니잖아.
뭐가 아니야. 개랑 고양이도 텔레파시라는 걸 통해서 주인이 위험에 처해 있거나 하면 주인에게 달려가듯이 오빠도 텔레파시로 여자들이 어디 있는지 귀신같이 찾아내서 그 뒤만 졸졸 쫓아다니잖아.
뭐라고? 그럼 내가 텔레파시를 한다는 거야?
그래 맞아. 내가 계속 뭐라고 하니까 이젠 내 눈에 안 보이게 텔레파시로 여자들이랑 정서적 외도를 하고 있는 거잖아.
그게 말이 되냐?
내가 진짜 당신 때문에 당근에서 텔레파시 검사 기계도 찾아봤어.
그래? 그래서 그런 기계가 있어?
왜? 딴 여자랑 텔레파시 하던 거 들킬까봐 겁나나 보지? 아직 우리 동네에는 안 올라와서 없지만 곧 당근에 올라올 거니까 각오하고 있어.
아이고 내가 미치겠네.
진짜 교묘하게 텔레파시로 정신적 외도를 하면 내가 모를 줄 알았냐고요, 이 잉큼한 인간아.
지영아, 외도는 네가 했잖아. 나한테 바람피다 걸린 게 몇 번인데.
아니 지금 여기서 그 말이 왜 나와? 다 지나간 일을.
네가 계속 말도 안 되는 걸로 사람을 쥐잡듯 잡으니까 하는 말이지.
그니까 내가 외도를 많이 해봤으니까 하는 말이잖아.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 지금 오빠의 행동 패턴이 내가 한창 남자 만나고 다닐 때랑 똑같단 말이야.
뭐? 내가 어디 술 마시러 다니기로 했어? 아니 외박을 했어. 그냥 오늘 네가 마트 가자고 해서 따라 나온 거밖에 없는데.
누군 마트에서 남자 안 만나본 것 같아? 나도 당신처럼 마트에서 남자 만나고 마트 주차장에 주차해놓고 응? 다 했어.
아, 그래? 거기까진 내가 몰랐네.
나 같은 육체적인 외도보다 당신 같은 정신적인 외도가 더 나쁜 거 몰라?
왜?
육체적인 외도는 체력 떨어지면 그만할 수도 있고 싸고 나면 증거도 남지만 정신적인 외도는 당신처럼 증거 없다고 무조건 오리발만 내미니까.
그래서 내가 대체 오늘 누구랑 외도를 한 건데?
바람은 자기가 펴놓고 왜 그걸 나한테 물어? 남편이 바람난 것도 모자라서 계속 나 비참한 여자 만들 거야?
네 말대로 내가 바람을 폈다면 그 상대가 있을 거 아니야.
불특정 다수의 여성들.
야, 너 지금 심각해. 이 정도면 병원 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?
심각한 건 불특정 다수의 여성들하고 동시다발적으로 바람핀 당신이 심각한 거지.
알았으니까 그만하자.
그만하자고 해놓고 집에 들어가면 나 때리려고?
뭐라고? 내가 당신을 때린다고?
저번처럼 당신 뜻대로 안 되니까 나 밀치고 위협하려고 하는 거잖아.
그때는 네가 술 취해서 우리 엄마를 때리니까 말리려는 와중에 밀친 거였지.
와, 이거 완전 또라이네? 누구 엄마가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?
뭘 어떡...
야, 내가 얘기할 때 이야기하지 마. 내가 니한테 바람피다 걸려서 억울한 마음에 너 때문에 술을 좀 마셨는데 술 마시니까 애들 있는데 술 마셨다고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, 네가 둘이 엄마하고 편먹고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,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.
엄마가 그냥 술 먹지 말라고 하니까 네가 다짜고짜 엄마 뒤통수를 소주병으로 깠잖아.
그니까 왜 술을 못 먹게 하는데? 내가 술을 먹고 싶어서 먹었어? 네가 나 바람 폈다고 뭐라 하니까 속상해서 한 잔 마신 거잖아.
그렇다고 엄마를 때리냐? 니한테는 시어머니인데?
시애미면 뭐? 시애미는 무슨 금태 둘렀어? 맞을 짓을 하면 맞아야지.
아니, 애들 앞에서 술 먹지 말라는 게 맞을 짓이냐?
지 아들 때문에 내가 술 먹는 거 뻔히 보고도 술 먹지 말라고 하면 그게 맞을 짓이지. 네 애미 다 니 때문에 맞은 거 몰라?
그게 또 내 탓이라고?
당연하지. 바람 좀 폈다고 쪼잔하게 뭐라고 한 사람이 잘못한 거지. 바람 핀 사람이 무슨 죄가 있어. 자기가 잘못을 해놓고 인정을 안 하네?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.
그때 내가 옆에 있었는데 처음부터 우리 엄마가 술 마시지 말라고 한 것도 아니잖아. 네가 거실에서 그 바람핀 놈이랑 영상통화하면서 다시 돌아와 달라, 다시 만나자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면서 술 마시니까 화가 나서 한 말씀 한 거지.
내가 언제?
자기가 술 먹고 난리친 건 또 기억 못하네?
그래서 네가 나 밀친 게 잘했다는 거야?
네가 우리 엄마 대가리를 소주병으로 먼저 깠으니까.
아무리 그렇다고 폭력에 폭력으로 대응하면 돼?
그럼 우리 엄마가 두드려 맞고 있는데 보고만 있냐?
그렇다고 술 취한 여자를 그렇게 남자가 힘으로 밀치면 안 되지.
밀친 것도 소파였어.
그게 변명이 된다고 생각해? 경찰서 가서도 그런 말 할 수 있어?
뭐 경찰서? 우리 엄마는 머리가 찢어져서 7바늘이나 꼬맸는데 뭐라고?
나는 음주 상태였기 때문에 음주 감경으로 무죄지만 당신은 술 취한 상태도 아니었으니까 내가 맘만 먹으면 충분히 고소 가능했어. 뭘 알고나 말해.
그래, 니 잘났다. 그래서 애들 핸드폰에 내 번호 수신 거부하라고 시켰냐?
네가 반성을 안 하니까.
무슨 반성? 잘못을 한 게 있어야 반성을 하지.
잘못한 게 없다고? 나 정신병원 보낸 거 기억도 못 하나 보네?
그건 네가 맨날 술 먹고 우리 엄마한테 행패를 부리니까 어쩔 수 없어서 그런 거잖아.
어쩔 수 없긴 뭐가 어쩔 수 없어. 여자가 행패를 부리면 얼마나 부린다고. 그걸 못 참아주는데.
날이면 날마다 술 처먹고 엄마한테 쌍욕을 해대는데 어떻게 참아.
시어머니랑 며느리랑 한 집 살다 보면 좀 다툴 수도 있는 거지. 그렇다고 정신병원이 말이 돼?
다툰 게 아니라 네가 술만 마시면 일방적으로 시비 거는 거잖아. 그게 알코올 중독으로 인정이 되니까 정신병원에서도 입원 받아준 거 아니야.
몰라. 아무튼 지난주에 정신병원 탈출한 이후로 당신에 대한 신뢰는 깨졌어.
아이고, 우리가 어쩌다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다.
그걸 몰라서 그래? 다 당신 때문 아니야.
그만 그만, 내 탓 좀 그만하라니까.
신혼 초에 당신이 그런 짓만 안 했어도 나도 이렇게까지는 안 했을 거야.
신혼초? 설마 또 계란 후라이 말하는 거야?
계란 후라이 2개를 하면 암묵적으로 1인당 1개씩 먹는 게 상식 아니야? 근데 어떻게 자기 혼자 2개를 홀랑 다 먹을 수 있어?
그건 미안해. 미안한데 그날은 네가 밥 거의 다 먹어가는데 후라이엔 손도 안 대니까 계란 후라이 싫어하는 줄 알고 먹었던 거야.
세상에 계란 후라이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? 제일 마지막에 먹으려고 아껴놓은 건데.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봐. 계란 후라이 하나도 마누라한테 양보 안 하는 사람을 어떻게 믿고 평생을 같이 살 수 있는데?
내가 진짜 잘못했다고 몇 번이나 사과했잖아. 그걸로 평생 우려먹으면 어떡해.
그거 말고도 신혼초 통닭 사건도 있잖아. 나는 후라이드만 먹는 거 알면서 어떻게 지 좋아하는 것만 사올 수 있어?
그 일도 난 몰랐었다니까. 갈릭 반 한 양념 반이면 갈릭은 후라이드로 쳐주는 줄 알았다고.
갈릭이 어떻게 후라이드야? 당신한테 마늘이 아무것도 아니야? 마늘이 우스워? 마늘이 우습냐고.
아, 진짜 할 말이 없네.
그렇게 마늘을 우습게 여기니까 마누라도 우습게 여기는 거 아니야.
그래, 알았다. 어떻게 애들 때문에 한번 잘해볼까 했는데 아무래도 우린 여기까지인가 보네.
뭐 여기까지? 지금 뭐 하자는 건데?
나 더 이상 당신하고 싸울 기력도 없고 지쳐서 더 이상 못하겠다고.
그럼 지금 이혼이라도 하자는 거야? 헐, 잘못은 지가 해놓고 이혼을 입에 올린다고?
글쎄다, 누가 잘못한 건지는 법원에서 판단해 주겠지.
이 사람 아직 세상 경험이 부족하네? 요즘 한국에서 이혼하면 무조건 여자한테 유리한 쪽으로 판결 나는 거 몰라? 뭐 당신 재산은 물론이고 얘들 양육권까지 다 엄마인 내 거라고. 그렇게 되면 당신은 평생 나한테 양육비만 갖다 바치다 늙어 죽게 될 텐데 정녕 네가 이혼을 하고 싶은 거야?
물론 네가 정상이라면 그렇게 되겠지. 근데 넌 문제가 있잖아.
무슨 문제?
그걸 몰라서 물어? 너 정신병원 탈출했잖아.
아니, 그건 당신이 눈 감아준 거 아니었어?
그동안 치료가 좀 됐겠거니 하고 애들 때문에 신고 안 한 거지. 설마 이렇게 예전보다 더 심해져서 올 줄은 몰랐다.
헐, 그럼 날 정신병원에 가둬놓고 이혼하겠다고?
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냥 다시 잡아가라고 신고하려고.
이거 불법이야. 불법이라고.
아닐걸?
당신 세상이 만만해 보이는 모양인데 아무리 내가 정신병원에 있다 한들 변호사 쓰면 이거 다 뒤집을 수 있어.
과연 그럴까?
그래? 우리 한번 정정당당하게 승부해보자. 그런 의미로 먼저 당신 지난달 월급 나한테 붙여.
뭐? 내 월급을 왜?
확인해보니까 내가 병원 들어갔다고 지난달 월급이 내 통장에 안 들어왔더라고. 나 변호사 로펌으로 좋은 데 써야 하니까 좋은 말로 할 때 당장 붙이자.
그럼 우리 이혼 소송하는 네 변호사비를 나보고 주란 소리야?
당연하지. 그래야 정정당당한 승부가 될 거 아니야.
그동안 내가 꼬박꼬박 갖다 준 월급은 어쩌고?
내가 바람난 게 몇 번인데 그 돈은 술 사먹고 간통남이랑 데이트하느라 이미 다 썼지.
아이고, 느낌이 쎄하더라니만 너 그럴 줄 알았다.
왜 그래? 설마 월급 안 주려고 쑥쓰는 거야?
응, 맞아.
원래 한국에선 전통적으로 여자가 경제권 갖는 거 몰라? 당신 경제사범 되고 싶어?
경제권이고 나발이고 오늘부턴 1원 한 푼 없을 테니까 그렇게 알아.
아니, 그럼 안 되지. 이건 비매너잖아.
이혼까지 하는 마당에 매너 차리게 생겼냐?
그럼 급한 대로 월급 전부는 아니더라도 변호사 수임료만 입금해줘. 나도 변호사가 있어야 소송할 거 아니야.
내가 뭐하러. 그냥 네 알아서 해.
왜 그래, 여보. 그럼 공짜로 주지 말고 빌려줘. 그 돈으로 변호사 사서 당신한테 한몫 단단히 뜯어내면 내가 이자까지 낭낭하게 쳐서 갚아줄게.
네 뽕이다.